지난 8월 8일 미국에서 한 연구소에서 진행된 연구 결과가 밝혀져 관련 주식들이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. LK-99는 상온에서 초전도체 특성을 나타낸다고 알려진 물질인데요. 이번 연구에서 그 특성이 부정적으로 결론지어졌다고 합니다. 현재까지 초전도체는 낮은 온도에서만 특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왔는데요. LK-99는 상온에서도 그 특성을 보인다는 기대가 컸습니다. 그러나 미국 메릴랜드대 응집물질이론센터 CMTC의 연구팀이 이번 연구에서 LK-99가 상온에서 초전도체 특성을 나타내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. CMTC는 공식 계정을 통해 LK-99는 초전도체가 아니다라며 상온, 심지어 저온에서도 초전도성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이 연구 결과로 인해 LK-99 관련 주식들은 예상치 못한 하락세를 보이며 기술 분야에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더구나 LK-99의 초전도체 특성이 부정적으로 결론지어지면서 초전도체 분야의 기술 발전 방향에 대한 의문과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결과를 통해 우리는 초전도체 분야에서의 새로운 가능성과 한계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미래의 기술 발전에 있어서는 어떤 재료나 특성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이번 사례가 그것을 상기시켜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상온 초전도체 LK-99의 특성이 부정으로 결론 지어진 이번 소식은 기술 분야의 미래를 보다 깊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탐구가 필요한 분야일 것 같습니다. 이번 소식이 여러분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기술 분야에 대한 더 많은 토론과 발전을 이끌어내기를 기대해봅니다.